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가 지상의 적을 공격하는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하지 못한 채 임무를 수행할 처지에 놓였다. 공대지 미사일 개발을 케이에프엑스 개발 단계에 맞춰 진행하려던 계획에 차질이 생겼기 때문이다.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삼일군에 따르면 애초 국방과학연구소가 수행할 계획이던 공대지 미사일 개발 사업이 민간 방위산업업체로 이관되면서 개발 기간 등에서 차질이 발생하고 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십구 년 공대지 미사일의 국내 독자 개발 계획을 세운 바 있다. 공대지 미사일을 수입하기보다 국내 개발하면 비용을 줄일 수 있고 동북아에서 비대칭 무기로 상징성을 갖춘다는 판단에서였다. 국방과학연구소는 공대지 미사일을 케이에프엑스 블록이가 개발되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발하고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예정이었다. 그런데 지난해 방위사업청은 국방과학연구소는 핵심 기술에만 집중한다는 이유를 내세워 이 사업을 방산기업에 이관시켰다. 국방과학연구소의 개발 능력을 전문화하고 방위산업을 육성한다는 취지다. 이런 계획 변경에 따라 방사청과 국방과학연구소, 방산기업들은 기술분석회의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공대지 미사일 개발 기간은 애초 칠십이 개월에서 구십 개월로 비용은 천구백억 원에서 삼천사백억 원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됐다. 방산기업들 입장에선 연구원 신규 채용 등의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 케이에프엑스 블록이가 개발된 뒤 일 년 육 개월이 지나서야 공대지 미사일 장착이 가능해지는 것이다. 즉 케이에프엑스는 일 년 육 개월 동안 대공방어 무기 제압용의 이지엠 팔십팔 비만 달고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전투기 수출에 필수적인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폭탄 등 체계 통합이 가능한 항공무장의 윤곽도 속속 드러나고 있다. 케이에프엑스 탑재 항공무장의 특징은 미국, 독일, 영국, 한국산 등 그야말로 다국적 무장이라는 점이다. 공대공 중거리 미사일은 유럽산 미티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독일산 아이리스-T로 결정됐다. 현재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 국산, 미국산 공대지 폭탄 등의 체계 통합에 필요한 기술 자료를 순차적으로 확보해 체계 통합을 진행 중이다. 하지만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탑재를 위한 개발 방식을 둘러싸고 예기치 못한 암초를 만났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케이에프엑스의 전력화, 수출을 둘러싸고 운명을 결정할 핵심 무장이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 방식을 둘러싸고 논란이 일고 있다. 그동안 국방과학연구소와 엘라이진 엑스원이 공동으로 내년 시월까지 사 년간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탐색 개발을 추진해오는 와중에 방위사업청이 지난 유월 삼십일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통해 업체 주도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개발하는 안을 상정하면서 방사청과 국방과학연구소 간 이견을 보이고 있다.
개발 지연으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전력화 차질이 발생할 경우 어렵게 자체를 개발하고도 무리한 욕심으로 파워팩 국산화를 추진하다가 십 년 넘게 개발이 지연된 케이 투 흑표 전차 전차를 밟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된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케이에프엑스의 성패를 가를 핵심 무장이다. 크기와 사거리를 줄인 국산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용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과도 연계돼 있다. 체계 통합 기술력과 우수한 성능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탑재된 케이에프엑스의 전력화는 에프에이 오십 및 케이에프엑스 수출과도 직결되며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운명을 좌우할 핵심 사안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는 유럽 엠비디에이사와 지난해 십일월 케이에프엑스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를 통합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 미티어가 탑재되면 한국은 아시아 최초의 미티어 운용국가가 된다. 케이에프엑스 해외 수출을 겨냥한 조치다. 애초 공대공 무장으로 미국산 공대공 무장인 에이아이엠 일이구, 암람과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사이드와인더 등을 케이에프엑스에 탑재하려 했으나 미 정부 수출 승인 거부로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로 방향을 전환했다. 미티어는 영국 공군이 에프 삼십오에 이미 채택했다. 미티어 미사일은 고성능 비브이램, 시계웹 또는 가시거리 외공대공 미사일 계열 미사일이다. 덕티드 로켓 기술을 적용해 현재 최대 사거리 오십 킬로미터 정도인 중거리 미사일의 사거리를 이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린 최초의 미사일이다. 여기에 충돌 및 근접 신관을 탑재하고 있으며 파편 폭발형 탄두를 장착, 충돌 시 살상력을 극대화한다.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독일 딜사의 사거리 이십오 킬로미터 아이리스티를 선택했다. 미국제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사이드와인더, 엠비디에이의 사거리 구십 킬로미터 아스람 미사일에 비해 사거리가 너무 짧다. 공대지 폭탄은 미국산과 한국산 등 십 종이다. 사거리 십사 킬로미터에 지피유 십이 레이저 유도폭탄 지비유 삼십일과 지비유 삼십팔 합동정밀 직격탄 제이텐, 지비유 삼십구 정밀 유도 활강폭탄 지비유 십사, 오십육 레이저 정밀 직격탄과 씨비유 백오 진흥폭탄, 저공투하 폭탄 엔케이 팔십사, 엠케이 팔십이 등이다. 한국형 제이템이라 불리는 한국산 지피에스 유도폭탄 케이지지비도 탑재된다. 이천육 년부터 엘라이즌 엑스원과 국방과학연구소가 공동으로 개발한 유도폭탄으로 공중에서 표적 근처로 투하하는 것만 가능한 일반 폭탄에 중거리 지피에스 유도 키트를 장착, 보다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취약한 전천 후 정밀 공격도 할 수 있다. 케이에프엑스에 탑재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이천십육 년 방위사업 추진위에서 독일산 타우러스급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개발비 삼천백억 원, 이백여 발 구매 비용으로 오천억 원을 마련해 개발 구매를 추진한다고 결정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비행체와 탄두를 개발하고 나머지 기술은 엘라이즌 엑스원이 개발해왔다. 하지만 올해 방사청이 업체 주도 개발안을 상정하면서 방사청과 국방과학연구소가 갈등을 겪고 있다.
방사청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비첨단 일반 무기로 분류하고 민간 방산기업에 연구개발 주관을 맡기기로 했다. 업체는 탐색 개발에 참여한 엘아이지 넥스원이나 주식회사 한화가 주관업체로 유력하다. 체계개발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과 설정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전력화 시기인 이천이십육 년을 무려 사에서 구 년이나 초과할 것이란 전망도 나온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내년부터 탐색개발에 사에서 오 년, 체계개발 삼에서 오 년 이후 감항인증과 테스트 등 각종 테스트를 거치게 되면 대략 이천삼십에서 이천삼십오 년쯤 전력화가 가능하다고 내다봤다. 이천삼십 년대에 들어서면 오 세대를 넘어 선진국들의 육 세대 전투기들이 전력화되는 시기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에서 제작하여 게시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 구독, 좋아요.